안녕하세요. 풍요와 행복이 가득한 황금돼지해 2019년에 첫 인사를 드리게 된 서울 부산 밝은 세상 안과입니다. 매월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밝은 세상 안과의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뉴스룸 채널을 오픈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다양한 병원의 소식과 시력 교정술에 대한 최신 트렌드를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으로 서울 밝은 세상 안과의 더 라운지 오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2월 서울 밝은 세상 안과에서는 백내장 수술과 시력 교정술 고객을 위한 프리미엄 수술 회복센터 더 라운지를 오픈하였습니다. 더 라운지는 17개의 개별 룸과 라운지, 안락한 소파 bed와 개인 락커 등의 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1대1 맞춤형 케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문 인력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원부터 수술, 회복, 귀가에 이르기까지 더욱 편안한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RT LISA tri 인증 획득 및 Excellent surgeon 선정 소식입니다. 지난달 자이스사로부터 다초점 인공수정체 RT LISA tri를 이용한 성공적인 수술을 진행할 수 있는 닥터로 이종호 대표 원장을 비롯한 이재명, 송윤주, 문건, 김민호 원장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와 함께 FineVision 제조사 허즈 IOL사로부터 이종호 대표 원장과 이재명, 송윤주, 문건, 김민호 원장이 국내에서 가장 우수한 수술을 진행하는 Excellent surgeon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서울 밝은 세상 안과 이재명 원장의 강연 소식입니다. 지난 1월 안구 건조증 진단과 IPL 레이저를 이용한 건조증 치료라는 주제로 진행된 심포지엄에서 이재명 원장이 How can we treat M22 well? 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보건복지부로부터 신의료기술로 등재받은 새로운 안구 건조증의 치료법인 M22 OPT treatment에 대한 고견과 건성안 치료에 대한 최신 정보를 다룬 것으로 저희 밝은 세상 안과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IPL 레이저 글로벌 교육기관으로서 효과적인 레이저 치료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하며 많은 안과 석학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국민 눈 건강 캠페인의 일환으로 6대 안질환 자가진단 테스트를 오픈하였습니다. 이는 노안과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망막질환, 안구 건조증 등의 주요 안질환에 대해 자가 검진할 수 있는 테스트로 별도의 비용이나 회원 가입 필요 없이 간편하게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안질환에 대한 발병 위험도를 체크할 수 있으며 생활 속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질문과 OX 형태의 쉬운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어 거부감 없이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서울 부산 밝은 세상 안과 뉴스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밝은 세상 안과 뉴스룸 소식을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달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